내가 관심 있는 사람이 나에게 확실하게 호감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 호감 신호를 파악하는 건 되게 어렵거든요. 심리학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알아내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심리 연구들을 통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이 사람이 나랑 얼마나 친밀감을 느끼는지부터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친밀감을 느끼고 가깝게 생각하는지 첫 번째가 뭐냐면 자세 확인하기. 이것을 우리는 calibration이라고 합니다. calibration이 뭐냐? 전체적으로 그 사람하고 나하고 자세가 비슷한가, 혹은 비슷한 흐름을 타고 가는가, 이걸 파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세 따라하기 미러링 매칭 기술에 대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거든요. 이거하고 비슷한 맥락이긴 하지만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전체적인 자세가 얼마나 비슷한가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자세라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나도 다리를 꼬고 있고 상대방도 다리를 꼬고 있어요. 그러면 그걸 확인을 해요. 그리고 나서 조금 시간이 지나서 내가 이제 이렇게 등을 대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상대방은 이렇게까지는 아니어도 등을 의자에다 대고 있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자세가 비슷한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내가 앞으로 이렇게 자세를 당겨서 앉았는데 그 남자도 혹은 그 여자도 앞으로 그 당긴다거나, 혹은 내가 막 박수 치면서 웃고 있는데 상대방도 테이블을 치면서 막 웃고 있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자세가 비슷하다면 그 사람이랑 나랑 충분한 라포가 형성되어 있고 충분히 친밀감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자세로서 알아보는 방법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사람들은 누구나 관심 있는 상대한테 이 자세를 기울이게 되어 있어요. 왜 기울이냐면 상대방이 하는 말을 잘 듣기 위해서, 그리고 가깝게 보기 위해서. 그래서 잘 듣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귀 쪽을 상대방한테 어, 내밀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거하고 상관없이 자세가 이렇게 가깝게 가게 되는 거죠. 왜냐면 마음의 거리가 몸의 거리고 몸의 거리가 마음의 거리라고 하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가깝게 다가가고 싶기 때문에 자세가 앞쪽으로 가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관심이 없을수록 자세가 뒤로 갑니다. 근데 자세가 뒤로 갔는데 서로 전체적인 분위기, 자세의 분위기가 서로 뒤로 등을 대고 있는 상황이라면 calibration이 맞다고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전체적으로 자세가 맞구나, 너랑 나랑 같이 등을 대고 있구나, 그러면 서로 라포가 형성이 된 거지만 나는 이렇게 앞으로 대고 있는데 상대는 뒤로 빠져 있다, 그러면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걸로 판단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어, 잠깐 힘들어서 잠깐 등을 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아이 컨택이 잘 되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아이 컨택이 잘 되고 있다면 잠깐 등을 댔다가 금방 자세를 바꿀 겁니다. 그래서 등을 기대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이 컨택을 계속 하고 있다면 편안한 관계라고 인식하고 있다라는 것. 하지만 등을 기대고 있는데 아이 컨택이 잘 되지 않는다면 편안한 관계가 아니라 관심이 없다는 뜻이죠. 현재 그 사람, 지금 썸을 타고 있는 그 사람하고 지금 관계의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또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 체크를 하는 게 뭐냐면 퍼스널 스페이스의 거리를 체크를 하는 겁니다. 퍼스널 스페이스라는 게 뭐냐면 한 사람이 느끼는 친밀한 거리, 개인적 거리, 사회적 거리, 그리고 공적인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친밀한 거리는 사십오 점 칠 센티미터 미만이에요. 사십오 점 칠 센티미터면 어떨까요? 삼 센티미터가 한 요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러면 한 이 정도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주 친밀한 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과의 이 심리적인 거리를 체크하기 위해서는 이 거리에 대한 감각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 정도까지가 친밀한 거리, 이것을 벗어나서 약간의 거리가 있는 게 개인적인 거리고요. 그거보다 좀 더 먼 게 사회적인 거리예요. 그래서 만약에 썸녀가 지금 내 앞에 있다고 할게요. 그래서 계산을 한다거나 아니면 잠깐 차를 기다린다거나 할 때 이 사람의 개인적 거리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개인적 거리를 더 넘어서 친밀한 거리 안쪽으로 한 번 더 한 발자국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친밀한 거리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상대방이 한 발자국 옆으로 비켜선다면 개인적인 거리까지는 들어가서도 친밀하진 않은 겁니다. 그래서 썸녀라고 하지만 썸녀가 아닐 가능성이 되게 높고 썸남이 아닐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서 내가 한 발자국 들어갔는데 이 사람이 움직이지 않는다. 그렇다면 이 사람과 사귀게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합리적인 거죠. 그렇다면 썸녀 혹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어, 소개를 받았을 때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혹은 호감이 있는지를 체크를 할 수 있는 심리 연구들이 있거든요. 처음 만난 사람, 소개팅에서 몇 번 만나지 않은 사람들의 호감도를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심리 연구가 정말 다양한 걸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남자 여자가 데이트를 할 때 호감이 있는 상대한테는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호감이 없는 상대한테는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어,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 연구자들은 언어적, 비언어적으로 구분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대화할 때 관심이 있을 때 관심 있는 대상한테 하는 언어 신호가 네 가지로 나왔습니다. 첫 번째가 자기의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한다. 우리가 자기 공개라고 하잖아요. 불편한 사람한테 자기 공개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썸이냐 썸이 아니냐를 구분을 할 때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로 구분하고, 전화 통화를 하면서도 자기의 옛날 뭐 은사 얘기, 힘들었던 얘기, 채였던 얘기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관계가 되었다면 이건 썸이다, 곧 고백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것처럼 처음 만난 대상하고도 얘기를 할 때 자기의 힘들었던 얘기, 과거의 이야기, 그리고 힘든 이야기들, 자기를 공개를 하는 건 호감이 있다는 언어 신호에 해당합니다. 언어적 호감 신호 두 번째가 긍정적인 리액션이 많다. 상대와 대화를 할 때 어, 좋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동의해요, 제 생각도 그래요, 아, 근데 그거는 저는 생각이 조금 달라요 라고 하는 것처럼 적극적으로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는 행동은 굉장히 호감 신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호감 신호, 언어적인 호감 신호가 뭐냐면 구체적인 질문을 한다. 주말에 뭐 해요? 친구는 많이 있어요? 주말에 주로 가는 곳은 어디예요? 취미 생활은 뭐 해요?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좋아하는 장소는 뭐예요? 평상시에 주로 뭐 해요? 이렇게 구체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과 데이트를 하게 된다면 어디를 갈까? 무엇을 먹을까? 어디에서 데이트를 하게 될까? 나는 어떤 식으로 시간을 빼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어, 물어보는 것이 기도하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인 호감의 대화 신호는 질문을 구체적으로 하고 구체적으로 대답을 한다. 그리고 네 번째 호감 신호가 이 첫 데이트에서 농담을 하고 장난을 친다거나, 혹은 전화번호를 물어본다거나, 혹은 평소에 그 사람의 관심사를 물어본다거나, 혹은 칭찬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확실한 호감 신호라는 거예요. 그래서 농담을 하고 장난을 치고 전화번호를 주고받는 것처럼 그렇게 확실한 호감 신호가 그렇게 많진 않죠. 그래서 서로 티키타카가 잘 되고 전화번호를 물어보고 농담을 잘하고 즐거웠어요. 그렇다면 확실한 호감 신호예요. 하지만 관심이 없을 때의 언어적인 그 신호도 우리가 알아봐야 되잖아요. 관심이 없으면 진짜 말 그대로 관심이 없어서 질문을 안 합니다. 리액션을 안 하고요. 그리고 대화를 길게 안 하고 중간에서 잘라서 끝내버려요. 그리고 네 혹은 아니요 이렇게만 대답을 하고요. 질문 자체를 안 합니다. 그리고 분위기 있는 장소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대화가 잘 이어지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물론 연애를 잘 안 해보신 모쏠 같은 분들은 이렇게 티키타카를 한다거나 질문을 한다거나 대답을 한다거나를 잘 못하셔서 연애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모쏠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연애를 안 해보신 분이라면 상대방과 다음 데이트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든다면 질문을 구체적으로 하고 리액션을 잘하고 대답을 구체적으로 잘하면서 농담도 좀 하고 전화번호도 또 묻고 이런 행동들이 사실은 호감 신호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언어적인 호감 신호와 비호감 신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언어적인 호감 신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눈을 잘 마주쳐요. 왜냐면 계속 아이 컨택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아이 컨택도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아이 컨택을 안 한다고 해서 꼭 관심이 없는 것만은 아닐 수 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더 너무 잘생겼거나 너무 예쁘거나 너무 마음에 들어도 아이 컨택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두 번째 신호가 뭐냐면 미소를 짓고 웃고 아이 컨택하고 상대방 쪽의 방향으로 바라본다. 그래서 계속 웃어준다거나 아이 컨택을 하려고 노력을 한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리고 또 자세가 등을 이렇게 대는 것보다 앞으로 계속 간다고 그랬잖아요. 가까이 그 사람의 방향으로 몸을 가까이 다가간다. 그리고 바로 옆에 앉았거나 가까이 앉았다면 사소한 스킨십을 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자세도 앉아있을 때 자세가 상대방을 향해서 앉아 있어요. 근데 상대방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은 이렇게 비틀어서 이렇게 앉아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틀어서 앉아 있는 게 그냥 자기 습관이라고 이해할지 몰라도 이런 습관을 갖고 있다면 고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호감을 갖고 있다면 그 사람의 방향으로 몸이 틀어져 있다. 그리고 아무리 산만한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말을 듣기 위해서, 귀 기울이기 위해서 자세가 앞으로 가고 귀를 그쪽으로, 그쪽 방향으로 한다. 그러면서 그 사람의 말에 공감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주변을 많이 서성이고, 꼭 소개 장소가 아니더라도 주변을 더 서성이고 예의 바른 행동을 하려고 더 노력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말을 더 많이 걸려고 노력한다. 결국 관심이 있고 호감이 있고 관심이 더 커질수록 눈을 더 자주 마주치고 더 가까이 가고 더 많은 스킨십을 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렇다면 어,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 하는 비언어는 어떤 걸까요? 아마 우리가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자세가 멀어진다. 그리고 안절부절 못해 하거나 지루해 하거나 하품을 하거나 딴 곳을 본다. 그리고 자세가 이렇게 돌아가 있거나 아니면 이 발의 방향이 나를 향하는 게 아니라 저쪽 바깥쪽 입구 쪽을 향해 있다. 그리고 자꾸 시선을 맞추지 않고 다른 곳을 자꾸 본다. 이런 비언어적인 신호는 우리가 금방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호감 신호를 확인하는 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 정말 관심이 있는데도 눈을 못 마주치거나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능숙하더라도 정말 상대방이 굉장히 자기 스타일이야, 그래서 부끄러움을 타서 멀리 가는 경우들도 있고요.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쳐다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호감 신호를 알아보는 건 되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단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연구자들이 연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나한테 계속 말을 걸고, 그리고 질문하고, 그리고 대답도 잘해주면서 리액션도 좋으면서 구체적으로 질문하고 구체적으로 대답을 하고, 나한테 주의를 기울이고 나의 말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가까이 앉으려고 노력하고, 계속 말을 걸려고 노력하는 이런 아주 작은 단서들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 처음 만나서 어, 나한테 눈도 안 마주치고 안절부절 못하더라 이것만 보고 어, 나한테 관심 없나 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다른 신호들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나왔다면 한 번 더 만나보시고 확인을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